안녕하세요. 며칠 전 가족 모임에 다녀왔습니다. 저 같은 작업실 죽돌이도 가끔 이렇게 밖에 나오니까 좋네요. 특히 아이들이 좋아했습니다. 저녁 식사 시간. 이런 좋은 날은 술이 또 빠질 수 없죠.
이게 요즘 대세야.
한국인이라면 역시 마지막 날 단체 사진도 필수죠. 그렇게 잘 다녀왔습니다. 하지만 본능을 주체 못하고 그만 손버릇이 나와버렸네요. 이걸 챙겨와 버렸거든요. 재밌는 아이디어가 떠올랐습니다. 더운 날 시원하게 한잔할 수 있는 소주 보냉 케이스를 만드는 거죠. 소인 오늘 재주 좀 부려보겠습니다. 평범한 보냉 케이스는 재미없잖아요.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결국 한국의 멋을 재해석한 케이스를 만들고 싶어졌습니다. 그래서 떠오른 게 바로 조선백자입니다. 자신있게 말은 했지만 실은 걱정입니다. 없던 것을 만들 땐 항상 시행착오가 있거든요. 하지만 제가 누굽니까? 한 번에 성공했군요. 에이, 에이! 적당한 사이즈. 아름다운 백자의 곡선. 계획대로 되고 있습니다. 오픈. 표면의 요철을 갈아냅니다. 이 부분도 라인이 생겼네요. 갈아줍니다. 재료가 도착했네요. 보냉 원단입니다. 하지만 뭔가 아쉽죠? 이 빈 공간을 채워줄 제3의 물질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흔히 단열폼이라고 부르는 우레탄 폼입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건축과 공예의 만남을 보고 계십니다. 이게 맞나? 멈출 수가 없습니다. 폼 미쳤다. 생크림 같은 비주얼에 속아 찍먹할 뻔했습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겠네요. 잘 굳었군요. 단열 공사가 끝났습니다. 이제 옷을 입혀줘야 합니다. 새로처럼 산뜻한 민트색 크리스페. 가죽은 역시 색이 중요하죠. 감싸기를 위해 대강 표시합니다. 가죽과 케이스 표면에 접착제를 골고루 바른 후 중앙에서부터 늘려가며 붙여줍니다.
외곽은 1cm 정도 남기고 자릅니다. 이렇게 칼금을 내주면 감쌀 때 굴곡이 덜 생깁니다. 안쪽 면에 접착제를 바릅니다. 보냉 시트로 안감을 만듭니다. 기능성과 화려함을 둘 다 잡았습니다. 접착이 끝났습니다. 덮개를 만듭니다. 엣지를 올리고 가운데 부착합니다. 바닥 부분을 만들고 있습니다. 원판을 하나 만들고 둘로 자릅니다. 중앙은 보강 테이프로 보강합니다. 감싸기 합니다. 밑판이 완성되었습니다. 바닥은 리벳으로 고정하고 윗부분엔 끈고리를 달아주었습니다. 이제 케이스를 고정해줄 벨트를 만듭니다. 근데 뭔가 심심하죠? 새로를 상징하는 257 로고를 새겨줍니다. 마지막으로 새로의 상징인 구미호를 만들려고 합니다. 왁스 블럭입니다. 적당한 두께로 자릅니다. 참고로 제가 왁스 카빙은 처음이라 부족하더라도 귀엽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난리네 난리. 꼬리를 분리한 이유는 더욱 정교한 작업을 위해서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구입할 때 왁스 크기를 잘못 잰 것 뿐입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테두리 먼저 갈아줄게요.
완성됐습니다. 이제 이걸 금속으로 바꿔야 하는데 아는 동생 찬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드링아!
형 왔어요? 이거구나. 형 진짜 잘했는데. 근데 이거 나눠놨어. <laughs> 아, 그럼요.
가능할까?
가능하죠.
이렇게 조금씩 채우는 거구나. 이야, 잘 나왔다.
아, 형 진짜.
갈게.
들어가세요.
나쁘지 않네요. 완성입니다. 이제 이 케이스의 사용법을 소개합니다. 1시간 정도 냉장고에 넣어둡니다. 새로를 전용 잔과 함께 넣습니다. 핏이 아주 딱이군요. 그럼 한잔하러 같이 가시죠. 공부가 어려우시다고요? 그럴 땐 부드럽고 산뜻한 새로 한잔 하세요. 한국의 혼을 담은 새로 보냉백 만들기 에피소드 어떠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그 밖에 다른 의견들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전 이만 다음 에피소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